일단 기본적으로 연탄 창고가 다 일률적이지 않기 때문에 바닥이 여기에는 상당히 좀 고른 편으로 속하고, 기울기도 벽이 사람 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연탄이 쌓였을 때 이게 사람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쌓는 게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처음에 자리를 잡을 때는 여기 같은 경우에 앞에가 약간 좀 또 튀어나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붙여서 쌓게 되면 기울기가 이렇게 앞으로 쏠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벽이랑 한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놔둔 그 정도를 이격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쌓아주시면 그 다음 연탄이 올라갈 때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탄이 겹쳐져서 올라가기 때문에 안전하게 벽 쪽으로 기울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또 중간에는 굉장히 평평하거나 아니면 기울기가 완전 달라져서 중간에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지금처럼 서로 옆쪽으로도 이렇게 겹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피라미드 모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조금씩 이격 있는 게 가장 안전하게 쌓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분은 받으면서 숫자 세고, 한 분은 쌓는 역할을 해주시고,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네. 연탄하고 연탄이 이렇게 음, 음. 이격이 있으면 흔들립니다. 그래서 음. 최대한 첫 번째 자리만 이격시켜 주시고 나머지는 벽으로 다 붙여주시면 되고요. 최대한 이렇게 틈이 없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섯 장 이상 올라갔을 때, 여섯 장 정도 됐을 때 한번 툭 쳐봤을 때 움직임이 없어야 안전하게 쌓이는 거니까 그렇게 좀 나중에 봉사팀에 그렇게 설명을 네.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비어 있으면 안 좋아요.
안 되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안쪽에서부터 채워서 나온다.
음,
네.
음,
어, 상관없어요. 네,
아,
음,
상관없고 여기 보시면 이게 연탄 기존에 놨던 자국입니다.
아,
여기까지 놨다는 자국이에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걸로 추측을 할 수 있죠.
음,
보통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실사 갔을 때 되게 어르신이 또 키가 작으신 분들도 계세요.
네. 네.
그럴 경우에는 연탄 높이를 어느 만치 쌓으면
그러실 것 같아요.
음, 음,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되고요.
네. 아, 여쭤보고.
그냥 어, 저기 쌌는데 원래 쌌던데 자리 표시가 있다 라고 얘기하세요. 보통 그러면
음,
음,
이렇게까지 다 쌌다는 거거든요.
음,
연탄이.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맞춰주시면 되고, 아, 나 너무 높은데 못 꺼낼 것 같아 라고 하시면 연탄을 이렇게
네. 그냥 내려,
아,
어떻게 하냐면 넣어서 네, 이렇게 음.
맨 위에 것도.
네, 빼서 넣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쪽을 자꾸 올려놓은 이유는 네. 이걸 사용하시는 거예요. 연탄을 갈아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음.
걸리적거리는.
힘들죠. 기존의 자리가 딱 있어요. 보면은 저희가 지금 밟아서 그런데 이렇게 자리 표시가 딱 있어요.
아, 밑에.
음. 기존에 쌓았던. 그래서 처음에 실사할 때 그걸 잘 봐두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일자로 올라가면 연탄이 움직여요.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인단 말이죠. 근데 이, 이 정도는 괜찮아. 근데 이게 그냥, 그냥 단독으로 일자로 서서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건들면 이게 막 덜렁덜렁 한단 말이죠. 무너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여기도 만약에 지금 이렇게 틈이 있어. 이 틈을 최대한 메꿔주는 거죠. 이게 일자로 딱딱딱딱딱딱 붙여서 한다는 거는 정답이라고 할 수 없어요. 무게중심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끔 서로서로 연탄이 이렇게 어긋나더라도, 조금씩 이렇게 어긋나더라도 흔들리지만 않게 쌓는 게 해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도 공간이 이만큼 있잖아요. 그냥 만약에 이대로 올린다고 치면 공간이 이렇게 자꾸 생기잖아요. 음, 네 장밖에 안 되는데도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거는 백 퍼센트 무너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첫 번째 자리를 잡았어. 근데 자리를 잡았는데 어쩔 수 없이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는 자리라면 이 위에서부터는 더 벽으로 붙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안 움직여요. 이렇게 나와 있더라도 이 다음 연탄이 이렇게 가더라도 또 같이 겹쳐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원리는 계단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래서부터 위까지 계단이 아니라, 어, 이렇게 약간의 이격이 있더라도 계단 모양처럼 위에서 아래 연탄을 눌러주는 역할을 해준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